안녕하세요. 남차 타는 남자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<laughs> 영상 찍습니다. 저저번 주 수요일 날 밤에, 목요일 새벽에 퀵보드 사고가 났죠. 그래서 한 며칠 쉬다가 한 5일 정도 쉬었어요. 5일 정도 쉬고 지금 앞니도 좀 나가고 한 개가 나갔거든요. <laughs> 앞니 나가고 여기 관자놀이 쪽에 좀 몇 바늘 꿰매가지고 좀 5일 쉬었어요. 근데 이거보다 더 심한 게 손목이 좀 많이 아파서 한 5일 쉬다가 일은 좀 하긴 했는데 핸들 돌릴 때 좀 손목이 좀 약간 좀 아프더라고요. 지금까지도 손목이 아파서 오히려 일하는 것보다 자판 치고서 컴퓨터 만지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일은 한 저번 주부터 했는데 영상은 올리기가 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손목이 좀 약간 그래도 좀 부드러워져서 한번 일단 영상은 찍습니다. 찍고 아마 자판 치는 것도 뭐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마우스 잡고 하는 게 그게 은근히 손목에 좀 무리가 가더라고요. 예, 거의 뭐 십며칠 만이죠. <laughs> 또 이렇게 또 며칠 만에 찍으니까 또 이제 또 느낌이 또 새롭네요. 이상하게. 기분도 좋고 또 설레이는 마음도 있고, 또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시각이 4시 9분이에요. 오늘 12월 7일 화요일이고요. 네, 첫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논현동 가는 콜이에요. 야, 요금은 5만원이네요. 뭐 1시간 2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글쎄요. <laughs> 오랜만에 이게 찍으니까 이거 감을 잊어버렸나? <laughs> 그때 그 사고 날 때 그 상황이 일 끝내고서는 아주 상쾌한 마음으로 퀵보드 타고 집에 가고 있었죠. 퀵보드 타고 가는데 차도 없어서 그냥 도로로 갔거든요. 도로가 아무래도 평평하니까. 근데 갑자기 이게 핸들이 확 틀어져 버리는 거예요. 그 순간 야, 제대로 넘어져야 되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몸이 안 따라주더라고요. 그냥 앞으로 그냥 꼬꾸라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쓰러져서 잠깐 동안 일어나지도 못했어요. 순간 이게 몸에 힘이 쭉 빠지는데, 야, 이래서 이게 기절을 하는구나. 사람이 약간 충격을 받으면 이래서 기절을 하는구나. 그때 딱 느껴지더라고요.
그래서 좀 누워 있다가 도저히 못 일어나서 행길가에 좀 한 몇 분? 10분 정도 누워 있었던 것 같네요. 그러다가 억지로 힘을 내서 일어나서 좀 가다가 또 쓰러진 것 같아요, 제 기억에는. <laughs> 그러다 거기서 또 행길에서 또 잠깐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진짜 정신 차려서 집으로 와서 이제 응급실 그쪽으로 갔죠. 가서 소독하고 엑스레이 찍고 엑스레이하고 또 그 뭐더라? CT 촬영하고, 그러고서는 그날 집에 귀가를 했거든요. 정말 퀵보드 조심해야겠더라고요. 근데 요즘에 또 밤에 또 택시도 없고 택시 잡기도 힘들잖아요. 특히 강남 같은 경우 안 타기도 그렇고, 퀵보드 절대 타지 마세요. 이런 말씀 드리기는 솔직히 좀 그래요. 어쩔 수 없이 타니까. 근데 되도록이면 요즘 퀵보드에 그 안전모 있는 것도 있잖아요. 안전모 있으면 그거 착용하시고, 퀵보드가 최고 속도가 20km 나오잖아요. 되도록이면은 속도를 조금만 늦춰서 여유 있게 천천히 가시고 앞에 잘 주시해 가면서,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돌을 밟았더라고요. 돌을 밟아 가지고 핸들이 틀어졌더라고요. 이렇게 아주 조심히, 정말 조심히 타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간 저 치과 원장님이 요즘에 퀵보드 타가지고 와서 앞니 그냥 다 나가고 그런 손님들 무지하게 많이 들어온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예, 나 같은 경우는 천만 다행이라고. 다행히 저는 뼈 부러진 데가 없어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손목이 꽤 오래 가네요. 이거 한 달 가까이 좀 갈 것 같은데, 또 걱정입니다. 하여튼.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퀵보드 정말 조심히 앞에 잘 주시해 가면서 조심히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한번 오랜만에 영상 올리면서 찍으면서 일을 하니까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예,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고 보고 계신 시청자분 계시다면은 이번 기회에 구독 버튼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시간이 5시 45분이에요. 근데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. 예, 아주 큰 문제가 생겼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운행을 끝냈는데 앞에다가 발렛을 맡기려고 하는데 고객님이 카드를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드는 뭐죠? 그랬더니 <laughs> 나도 벙찌가 쳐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왜냐고 물어봤더니 이게 여기서 식사하고선 다시 송도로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네. 이게 요 대표님이 그 직원분이 올렸는데 그냥 오다를 잘못됐나 봐요. 어디서 하여튼 뭐 뭔가 좀 뭐 전달이 잘못됐겠죠. 예, 그래서 좀 식사할 때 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다시 송도로 가야 할 것 같아요. 아, 별로 안 좋습니다. 아, 원래 오늘 계획은 여기서 빨리 끝내고 오랜만에 저 천안 좀 가서 저 굵직한 거 하나 딱 잡고 올라오려고 했는데, 아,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아, 뭐 그냥, 뭐 몸도 안 좋은데 그냥 뭐 편하게 쉬라고 그냥 뭐 그렇게 생각해야죠 뭐. 아, 별로 안 좋습니다. 하여튼. <laughs> 아, 좀 기다렸다가, 아, 글쎄요, 한 뭐 9시, 지금 6시 식사 시작이라니까 8시 전에만 나오셔가지고 빨리 인천 송도 가서 9시에만 종료하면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죠. 나쁘지만은 않은데, 또 식사하고 식사 시간이 길어진다거나 어디서 또 2차로 또 술 한잔 하러 간다거나 그러면은 좀 약간 문제가 생기죠. 11시 막 그때 끝나면은 뭐 오늘 그냥 뭐 속된 말로 뭐 됐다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일단 뭐, 어디서 뭐 카드를 줬으니까 식사나 하고, 커피나 한잔 마시면서 이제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예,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10시 20분이에요. 아, 저 징합니다. 아, 나 기다리는 건 저 너무 좀, 아, 나한테 안 맞아요. <laughs> 아, 하여튼 뭐 대기 비용 또 동부이촌동도까지 갔다 와가지고 뭐 총 뭐 13만 5천 원에 운행은 종료를 했습니다. 아, 뭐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, 아, 이거 송도에 와가지고 좀 오늘은 좀 많이 좀 돌아다니려고 했는데, 아, 물론 저 송도에서 바로 잡고 나가면야 좋죠. 예. 근데 송도가 요즘에 또 콜이 또 없는 좀 상황이라서 좀 걱정이에요. 일단은 뭐 경찰청 쪽으로, 예, 빨리 가야 하겠죠. 빨리 가서 나가는 콜 빨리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예, 서둘러야 할 것 같아요. 아, 좀 시간이 좀 아깝습니다. <laughs> 아, 예. 경찰청 쪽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네, 경찰청 근처에 왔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이 길이 제가 퀵보드 타다가 사고 났던 길이에요. 바로 요 자리예요. 아, 지금 생각하면은 <laughs> 아주 아찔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그때 또 웃긴 게, 웃기기도 하고 좀 황당했던 게, 제가 쓰러져 넘어져서 앞으로 꼬꾸라져 가지고 못 일어나고 쓰러져 있었거든요. 쓰러져 있었는데 뒤따라 택시가 왔어요. 택시가 오더니 잠시 쓰더라고요. 제가 쓰러진 걸 봤겠죠. 근데 <laughs> 잠깐 쓰더니 <laughs> 그냥 또 쑥 지나가 버리더라고요. 야, 근데, 야, 그래도 사람이 어떻게 저러냐. 사람이 앞으로 꼬꾸라져 진짜 큰, 어떻게 보면 큰 사고거든요. 일어나지 못했으니까 제가, 야, 그러고 있는데 그걸 보고선 그냥 쑥 지나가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그러면서 제가 또 느낀 게, 앞으로 어떤 조그만 사고나 좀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좀 무슨 바쁘고 급한 일이 있더라도 좀 도와줘야 되지 않나. 앞으로 그런 일이 생기면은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예. 제 채널 이게 영상 보고 계시는 시청자님들께서도 가시다가 어려운 사람들 사고 나고 그런 거 있으면은 이게 도와주고, 뭐 119라도 불러줄 수도 있는 거고, 또 어떨 때는 하여튼 뭐 그런 경우 가끔 있잖아요. 어렵게 그 순간 그 사고 나서 한 사람들, 그런 거는 좀 도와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보고선도 그냥 지나친다는 거는, 아, 그러면 참 요즘 세상이 참 너무 <laughs> 사람들이 너무 메말랐구나. 아, 너무 참 그렇다. 그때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그 택시기사님, 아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예, 지금 콜 잡았어요. 예, 나가는 콜 잡았습니다. 지금 송도 신도시에서 서현동 가는 콜입니다. 예, 요금은 5만원이네요. 아, 다행히 경찰청 아까 오자마자 자동이 확 들어오더라고요. 일단 다행입니다. 아, 못 나갈 줄 알고 여기서 한 30분, 뭐 3, 40분만 좀 여기서 지체되면은, 아, 거의 아주 절망적이거든요. 송도에서는 너무 늦어지면은. 일단 다행입니다. 서현동으로 갑니다. 아, 서현동 뭐 금방 가죠. 한 뭐 40, 50분? 50분이면 넉넉하게 갈 것 같습니다. 예, 서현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예, 지금 11시 45분입니다. 아, 근데 서현동 완전 서현동 좀 꼭대기예요. 아, 가끔 이런 데가 걸립니다. 아, 지금 정자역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 버스 정류소 딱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콜 하나 잡았습니다. 하나 떠서 잡긴 잡았어요. 지금 서현동에서 목동 가는 콜입니다.
요금은 4만원입니다. 아, 이거 근데 택시도 없고 거리가 한 1.7km 떨어졌는데, 카카오 택시 불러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뭐 버스 노선이 좀 있으면 그나마 다행이고, 일단 카카오 택시 불러서 가야 할 것 같아요. 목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12시 50분이네요. 1시가 다 돼갑니다. 아, 이거 되도록이면 좀 목동이 좀 오목교하고 좀 목동역 근처였으면 하고 바랬는데, 거기까지 한 1.5km 정도 걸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나마도 약간 또 자동 좀 받으려면은 그래도 오목교역 근처가 아무래도 낫겠죠. 예, 그쪽으로 뭐 슬슬 걸어가면서 거리 넓혀놓고 택시 뭐 쏠 수 있으면은 쏠 수 있는 거리도 좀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. 예, 일단은 오목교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복귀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합정동에서 운서동 경유해서 도화동 가는 콜이네요. 아, 요금은 6만원입니다. 아, 뭐 운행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지만 그래도 6만원에 그래도 도화동 쪽 가니까는 그래도 괜찮은 콜인 것 같습니다. 나로서는. 평상시에는 뭐 좋은 콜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게 <laughs> 복귀콜 쪽이라고 생각하면은 아주 좋은 콜 같아요. 네, 도화동으로 가겠습니다. 운행 끝냈습니다. 지금 2시 20분 됐습니다. 아, 그런데 주안까지 안 가고 지금 운서에서 그냥 끝냈어요. 아, 도착했는데 처음에 택시 타고 갔잖아요. 콜 떠서 택시 타고 갔는데, 아, 죄송한데 저기 뭐 주안 안 가고 그냥 영종까지만 갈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아, 근데 그만 취소하기도 그렇고 사실 취소해야지 맞는 건데, 아, 영종 여기 이 시간에 영종 들어와서 뭐가 있겠어요? 아, 근데 취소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택시 타고 간 것도 아깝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그냥 운행하긴 했는데 얼마면 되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5만원 주세요 그냥. <laughs> 그러고 왔습니다. 그냥 55,000원 받았어요. 계좌이체로 55,000원 더 줬네요. 아, 이제 걱정입니다. 일단 거리 넓혀놓고 이빠이, 예, 10km 넓혀놓고 여기서 을왕리 걸려도 을왕리에서 나가는 거 있어도, 예, <laughs> 택시로 쏴야 됩니다. 아, 어쩔 수 없어요. 되도록이면 인천 청도 쪽 가는 거 있으면 좋을 텐데, 아, 일단 어디 뭐 편의점이나 어디 가서 일단은, 아우, 날씨 은근히 추워요. <laughs> 어디 들어가서 앉아 있으면서 콜을 좀 기다리면서 정 없으면은 그냥 뭐 에이 집에까지 뭐 그냥 택시 타고 가든가, 에이, 그러면 됩니다. 예, 좀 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예, 지금 3시 20분이 넘어갑니다. 예, 콜, 뭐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. 아까 을왕리에서 관교동 가는 거 33,000 포인트 하나가 있긴 있었는데, 괜히 갔다가 가면서 또 취소당할까봐 또 택시비가 또 18,000, 9,000원 나오거든요. 뭐 그렇게까지 가기 좀 그렇고, 운서역에서 떴으면 좋겠는데 안 떠요. 없습니다. 아마 뭐 콜이 없을 확률은 거의 뭐 90% 이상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뭐 택시 타고, 택시비는 또 무지하게 많이 나오겠지만, 또 내일을 위해서 그냥 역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해요. 그냥 마지막 콜은 그냥 택시비 벌었다, 그냥 봉사했다 <laughs> 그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카카오 택시 불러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뭐 넘어가는 시간 뭐 25분, 20분? 20분, 25분이면 충분히 가니까는, 예, 일단은 바로 택시 불러서 송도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지금 송도에 왔습니다. 지금 3시 45분이에요. 좀 늦었습니다. 일이 좀 약간 좀 꼬여가지고 그냥 택시 타고서는 그냥 들어왔습니다. 에이, 뭐 택시비 아깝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뭐 들어올 땐 그렇게 뭐 과감하게 들어와야죠 뭐. 그래서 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일을 해요. 이렇게 영상 이렇게 찍은 거는 거의 보름 가까이 됐나? 보름은 좀 안 되는 것 같긴 하네요. 그래도 꽤 오래된 기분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처음에 영상 찍으면서 하려니까 뭐 이상하게 뭐 좀 어색한 감도 있고 좀 그래요. 그래서 오랜만에 찍으니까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. 이거 뭐 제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해야 할까? 하여튼 좀 오늘 하루 좀 즐겁게 일한 것 같습니다. 약간 좀 일이 좀 원활하게 안 돌아간 것도 있지만은 뭐 일하다 보면 뭐 이렇기도 하고 했고 저렇기도 하죠. 예. 뭐 그동안 영상 사고가 나서 영상을 제대로 못 드렸는데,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다음부터는 좀 꾸준히 좀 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하면서도 또 조심히 일하고, 퀵보드도 되도록이면 안 타고, 혹시라도 타게 되면은 진짜 조심하게, 예, <laughs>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뭐 아까 말한 대로 원활하게 돌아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목표치 가까이 대충은 그래도 한 것 같습니다. 망가지진 않고, 그런 것 같아요. 날씨가 좀 선선하고 좋습니다. 이 정도 뭐 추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거의 뭐 10일 넘게 보름 가까이, 예, <laughs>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네요. <laughs> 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